한국의 가슴 따뜻한 이야기, 한국만세티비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미국인이 한국과의 인연으로 잊지 못할 추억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역사를 잊지 않는 민족이 있다면 바로 한국인데요. 한국인들은 역사가 없으면 우리도 없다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노력하죠. 수탈한 것은 생각하지 않고 자신들에게 문명과 교육을 제공했다며 좋아하는 경향이 있는 모습을 보면 확실히 우리나라의 이런 태도는 특별한 듯 보이는데요. 육이오 전쟁은 한국인들에게 잊을 수 없는 시간이죠. 그 전쟁에 함께했던 참전용사가 한국에서 충격적인 일을 겪었다고 하는데요. 미국인은 한국에서 어떤 경험을 한 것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조그만 유통회사를 다니는 사람입니다. 저의 인생은 딱히 타인에게 관심도 없고 별다른 일 없이 평범하게 지내왔는데요. 지금은 평범하지만 저의 어린 시절은 그렇게 평범하지 않았어요. 어린 시절 부모님은 이혼을 하셨고 저는 독립하기 전까지 할아버지의 손에서 자랐어요. 그래서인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분은 할아버지이고 할아버지는 제 영웅과도 같은 분입니다. 할아버지는 한국전쟁 참전용사로 대한민국을 위해 싸운 일이 있었어요. 제가 어린 시절 잠이 안 온다고 보챌 때면 할아버지는 항상 자신이 한국에서 보냈던 전쟁의 시간들을 이야기해 주시곤 했죠. 할아버지는 늘 본인이 한국의 자유를 위해 싸운 것이 자랑스럽다고 말씀하셨고 한국인들과 언어는 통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용기는 여느 미국인들보다 뛰어났으며 한국군과 등을 맞대고 싸울 땐 든든한 기분이 들었다고 했죠. 때론 할아버지가 한국에 한 번쯤 다시 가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저를 키우시며 일도 하시다 보니 한국에 갈 생각은 하지 못하셨죠. 마음으로 제이의 고향을 그리워만 하셨네요. 어느덧 제가 독립을 하고 한 아이의 아빠가 되도록 시간은 빠르게 지나갔어요. 막상 제가 이렇게 커버리니 할아버지를 만나러 가는 일이 쉽지 않더라고요. 사실 할아버지가 나이에 비해 워낙 건강하시기도 했어서 자주 찾아뵈어야지 하는 염려가 덜했던 것 같아요. 할아버지는 한결같이 아침마다 조깅을 하시고 몸 관리를 잘해오셔서 본인의 또래에 비해 스무 살 이상은 젊어 보일 정도로 정정하셨네요. 그런데 며칠 전부터였을까요? 할아버지를 보고 왔는데 상태가 너무 안 좋아 보이셨습니다. 어떤 이유인지 옆구리를 계속 잡으신 채로 걷기를 힘들어하시고 하더라고요. 놀란 마음에 어디가 안 좋은 건지 물었고 살폈는데 할아버지는 사실 한국 전쟁을 할 때 옆구리에 총알 파편이 박힌 적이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 의료기술로는 총알을 꺼내는 일이 더 위험했기에 그냥 그 상태로 지금까지 지내오셨던 겁니다. 놀랍게도 아무런 증상 없이 잘 지내셨는데 갑자기 얼마 전부터 그 부위가 아프기 시작했다며 고통스러워하셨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었어요. 이 일은 저는 처음 들은 내용이고 그간 할아버지가 얼마나 힘들고 불편하셨을까 싶었거든요. 아무래도 결혼하고 아이를 돌보는데 신경 쓸까봐 이야기를 못하셨던 것 같아요. 가슴 한켠이 아려오며 지난날의 할아버지의 모습이 스쳐 지나갔어요. 할아버지는 진통제를 먹으며 어차피 살 날은 얼마 안 남았는데 괜히 돈을 들여가며 다른 걸 하고 싶지 않다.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죽는 게 더 낫겠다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그런 말을 듣는데 정말 속상했어요. 모든 비용을 다 들여서라도 할아버지를 고쳐드리고 싶었죠. 하지만 미국 병원 비용은 정말 예측할 수 없고 총알 파편을 검사하는 데만 비용이 수없이 들어갈 거고 거기에 수술비까지 합쳐진다면 집 한 채 가격이 될지도 모를 일이었죠. 수술을 받고 상태가 좋아질 수 있다는 확신이 있다면 좋은데 나이도 많은 할아버지가 수술을 잘 견딜 수 있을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무엇보다 의사가 수술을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한 확신도 부족했죠. 그렇게 된다면 수천만 원의 돈만 날리게 되는 거겠죠. 물론 저는 당장 저의 할아버지를 위해 빚쟁이가 될 마음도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저를 바라보고 있는 아이와 저의 가족을 생각하니 섣불리 행동으로 옮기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이런 어려운 숙제를 한켠에 두고 시간만 보내고 있다가 회사 일정이 잡혀 한국으로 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아시아 영역인 한국, 중국, 일본 등을 돌면서 영업을 하는 업무를 하고 있었는데 한국에 가는 일정이었죠. 그냥 하는 일이어서 별다른 무리 없이 일정을 잘 소화했던 저인데 최근 들어 할아버지 일로 불면증도 심했던 터라 잠을 제대로 못 잔 채 출장을 떠났네요. 중국을 시작으로 일본, 한국으로 가게 되었죠. 모든 일정을 소화하는 내내 정말 피곤했고 좀비처럼 일정을 다니다가 마지막 미팅을 마치고 숙소로 향하던 길에 쓰러졌어요. 쓰러지면서 손을 뻗었는데 그대로 오른쪽 손목이 돌아갔네요. 너무 아팠습니다. 소리를 지르자 주변에 있던 한국인들이 모여서 도움을 줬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들이 나서서 본인들의 일처럼 저를 도와줬네요. 병원까지 데려다 주겠다는 사람부터 구급차를 불러주냐고 물어보는 사람까지 한국인들은 모두 저를 위해 애써주었네요. 그런데 저는 사실 병원비가 무서웠기에 구급차를 부르는 것을 거절했어요. 구급차 출동비라도 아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도저히 일어날 수 없을 만큼의 통증으로 낑낑거리고 있었어요. 그러자 사람들이 병원에 가라, 참지 말아라, 왜 그렇게 참냐며 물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한국인들의 태도에 화가 났어요. 본인들이 돈을 내줄 것도 아니면서 왜 그렇게들 난리인 건지. 전엔 죽는 것보다 병원비가 더 무서웠거든요.
한국 사람들은 돈이 얼마나 많길래 구급차를 저렇게 쉽게 부르려고 하는 건지. 그런데 저도 통증이 계속되자 구급차를 타고 싶은 마음이 들었고 점점 상태가 안 좋아지는 걸 짐작한 건지 주변에 있던 한국인들이 구급차를 불렀어요. 그래서 저는 그 차를 탔죠. 도착한 병원에서 여러 가지 검사를 진행했더니 제 손목뼈가 골절되었다는 걸 알게 되었죠. 저는 갑작스럽게 한국에서 수술까지 다 받게 되었어요. 할아버지 수술비로 쓰려고 빼놓았던 돈을 고작 제 실수로 넘어져 다친 손목 수술하는 데 써야 한다고 생각하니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어쨌든 저는 병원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한 뒤 병원비를 결제하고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기로 했어요. 그런데 뭔가 이상했어요. 구급차에 실려와서 각종 검사에 수술까지 받았는데 병원비가 턱없이 저렴했던 거죠. 저는 직원들에게 찾아가 이 비용이 맞는지 정말 여러 차례 물었고 직원은 가격이 맞다고 하더군요. 저는 계산을 마치고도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반복적으로 들어서 미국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것저것 검색해보았고 알고 보니 한국은 의료기술은 뛰어난데 비용은 저렴한 그런 걸로 유명한 국가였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한국의 의료기술에 감탄했고 어쩌면 할아버지 수술도 한국에서 하면 가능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미국에 도착하자마자 할아버지를 찾아갔어요. 할아버지에게 일어난 일들에 대해 이야기를 했고 그러니 할아버지도 한국에 가서 수술을 받자고 이야기를 했죠. 할아버지는 몇 차례 거절을 했지만 결국 수술을 받기로 했고 한국으로 떠날 계획을 세웠죠. 한국으로 출발하는 비행기에서 할아버지는 복합적인 감정이 드셨는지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그간 한국은 제이의 고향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한국을 그리워하곤 하셨는데 이제야 가게 되다니 죄송한 마음이 들었지만 모든 치료를 잘 받을 수 있게 되어 한국에서 좋은 추억을 하나 더 만들어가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할아버지는 한국에 도착하여 인천공항을 가보니 한국은 너무 달라졌구나를 더욱 실감하셨어요. 도착하여 이동하는 버스 안에서도 할아버지는 창밖을 보시며 지난날의 한국을 떠올리며 계속 이야기를 이어가셨어요. 본인의 옆구리를 꽉 잡은 채로 말이죠. 본인이 한국 땅에 다시 발을 딛고 한국이 이렇게 멋진 나라가 된 걸 확인한 것만으로도 죽어도 여한이 없다고 말씀하셨죠. 한국의 병원에 도착해 검사를 시작했고 검사 결과를 보고 의사는 깜짝 놀랐네요. 도대체 그 긴 시간 동안 총알을 그대로 두고 어떻게 지냈냐며 말이죠. 할아버지는 호탕하게 웃으며 본인이 한국 전쟁에서 이 정도 다친 건 정말 작은 일이고 영광의 상처가 더 많은 사람들은 목숨을 잃기도 하였는데 총알이 있어도 이렇게 내 손자가 이만큼 클 동안 지낼 수 있었으니 본인은 아무렇지 않다고 했죠. 육이오 참전용사였다는 사실을 말하자 의사 선생님 표정이 심상치 않았어요. 그리고 한국을 위해 싸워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이어가셨죠. 어쨌든 할아버지가 나이가 있으신데 그 시간 동안 총알이 그냥 자리에 있었던 게 아니라 염증도 생기고 아팠을 거라며 그게 나이가 많아지셔서 티가 나는 것일 뿐이다라고 하셨죠. 나이는 많으신데 그간 건강관리를 잘하셔서 수술은 가능할 것 같다고 하셨고 수술 일정을 잡아 진행했어요. 다행히 긴 수술을 잘 견디셨고 퇴원을 앞두고 있었어요. 빠른 회복으로 퇴원일이 앞당겨졌고 이제 결제의 시간을 앞두고 있었어요. 긴장하는 마음으로 수납을 하러 갔고 직원을 마주하고 있는데 직원이 웬 봉투를 건네더라고요. 수술을 했던 의사 선생님이 모든 수술 비용을 지불하셨고 편지를 남기셨다며 전달하셨죠. 그래서 저희는 결제를 하나도 안 한 채로 그렇게 퇴원을 할 수 있었어요. 꿈을 꾼 것만 같았어요. 한국을 위해 싸워준 할아버지에게 제때 치료를 못해준 한국의 책임을 본인이 뒤늦게서야 매듭을 지을 수 있게 되었다고 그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는 내용이었죠. 사실 의사 선생님의 할아버지도 한국 전쟁에 함께 했었고 당시 복부에 총을 맞았지만 열악한 의료 환경으로 제때 치료를 못 받은 채로 일찍 돌아가셨다고 했죠. 그렇게 본인이 의사가 된 동기가 함께 적혀 있었고 저희 할아버지를 만날 수 있어서 감사했다고 말이죠. 그렇게 저희는 한국에게 또 큰 감동을 얻게 되었어요. 할아버지는 그때의 한국과 지금의 한국은 환경적으로 변했을지 몰라도 마음만큼은 한결같은 나라라고 하셨죠. 그때나 지금이나 남의 일도 본인의 일처럼 앞서서 도와주고 그 일에 대한 마음의 깊이가 다른 나라와 비교할 수 없다고 말했네요. 아무리 한국 전쟁으로 얻게 된 상처라고 해도 치료비까지 지불해줘가며 책임을 질 이유는 없는데 진심 어린 마음으로 치료를 위해 애써주는 마음에 감동을 받았네요. 비록 전쟁의 시간은 많이 지났지만 지금 이 시간에도 할아버지의 따뜻한 눈을 느낄 수 있어 감사하며 이 사연을 보냅니다.
오늘은 지난 역사 안에서 겪은 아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그 아픔은 결국 더 큰 배려와 사랑으로 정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되었네요. 잊지 않고 한민족으로, 한 역사로 살아가는 한국 사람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소중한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가슴 따뜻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한국만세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